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3월 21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전 채널에 한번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네, 갑자기 이것저것 또 많이 합니다. 네, 미리 예정 없이 시작했을 때 또 모이는 분들이 진짜 또 관심이 있는 분들이고, 자, 오늘 아침에는 뭐 어수선하죠. 뭐 서초동에 기자들이 다 몰려가 있는 것 같고, 9시 30분이죠. 그때 방송 하다가 잠깐 봐야 되나. <laughs> 네, 오늘 뭐 잘 움직이면 뭐 그거보다 돈 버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잘 안 움직이면 잠깐 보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역사적인 기자회견에 무슨 얘기를 하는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자, 지난밤 미국 증시 다우지수 0.04% 하락했습니다. MSCI 한국 ETF는 반대로 1.57%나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45포인트 올라서요. 281.95로 전일 고가 넘어서 일간 고가죠. 차트로, 일봉 차트로 이렇게 봤을 때 일간 고점 281.95 마감됐습니다. 야간 선물. 그리고 오늘 아침 코스피 200 지수 선물 예상가는 현재 0.1포인트 상승과 하락 오락가락 하는데 대체로 약간 약세 보이려고 하고 있네요. 그리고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 0.28% 마이너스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일본 증시가 쉬었고요. 오늘은 개장을 합니다. 자, 일봉 차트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제는 뭐 1.4포인트 진폭에서 아주 재미없는 하루였는데요. 시가 이후에 내려와서 반등한 지점이 어디였죠? 예, 풋옵션 첫 번째 별 딱 여기였습니다. 280.35 라인. 이걸 깨는 듯 했는데 선물만 보면 잘 모르겠죠. 선물만 봐서는 이 깨지는 건지 이거 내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랬는데 또 갑자기 쭉 하고 반등해서 올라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변곡점입니다. 장중 하단 변곡점. 그래서 여기서 돌파하는 거, 풋옵션이 올라가는 거 보면서 어제 예, 뭐 요 정도에서 풋옵션 돌파하는 거 보다가 더 이거 힘이 좀 약하다 싶어서 밀리는 거 보면서 꼬리 달고 음봉에 바로 매도 들어갔습니다. 풋 매도, 선물 매수. 네, 반대죠. 풋은 그렇게 대응을 했었고요.
뭐 아쉽게도 추세가 잘 나오진 않았어요. 여기서 뭐 한 0.3포인트 취하고 나왔어야 되고 너무 안 움직이니까 그냥 나와 있었고요. 또 뭐 중간중간에 한번 시도는 했는데 역시 거의 움직임이 없어서 그냥 나오고, 마지막에 이 자리는 풋옵션이 저점 이탈하고 내려갔었던 이 자리, 여기서 선물 매수해서 마무리 지었던 그런 날인데, 뭐 작긴 해도 뭐 그럭저럭 이렇게 진폭이 없어도 별값 기준으로 해서 잘 대응을 해 갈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외국인이 거래소 주식 오랜만에 매도를 했습니다. 848억 순 매도했고요. 삼성전자도 4일 연속 매도했습니다. 어제가 특히 좀 많았습니다. 1200억 넘게 순 매도했는데요. 개인, 뭐 증권 이런 데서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도 삼성전자는 상승 흐름 유지하면서 마감은 했습니다. 5일선, 이제 5일선에서의 방향, 단기 방향, 이 위로 시세가 계속 유지가 될 것인지 아래로 내려올 것인지 오늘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외국인 순매도 물량 개인과 기관이 받아내고 있고 기술적으로 5일선 지지하는 현재 흐름 되겠습니다. 선물지수는 기술적으로 3일 연속 요 고점 못 넘었죠. 281.95 두 번 똑같은 지점에서 밀렸고요. 어제는 5일선 지지하면서 상승해서 역시 넘지는 못했어요. 오늘 이걸 좀 넘어줘야 될 텐데 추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못하면 또 5일선 아래로 밀리는 좀 쉬어가는 흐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아직 그 시장 분석 프로그램에는 아직 추세 하락이라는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뭐 조건이라든지 그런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밀리게 되면 저점 매수가 유효한 현재 상황입니다. 하지만 장중에 어제는 풋옵션 첫 번째 별값에서 바로 반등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상태가 저점 매수하기 좋은 지점이고요. 아니면 세게 밀려서 세 번째 별에서 풋이 밀릴 때, 그때가 또 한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근데 뭐 이런 정도면 좋은데 아예 그냥 밀고 내려가 버리면 매도해서 하락한다고 봐야죠, 그때는. 자, 어쨌든 상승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음 상승 목표 여기 표시해 놓은 283.25입니다. 아직 도달은 하지 않았어요. 뭐 어떻게 꾸물꾸물 하면서 갈지 어떨지 모르는데 여기서 매수를 유지하기는 참 부담스럽죠. 부담스러우면 안 하면 되고요. 그래서 포지션은 없고 장중 매매 하면서 포지션 잡을 자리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후에 꼬리가 상당히 많이 달리죠. 되돌림.
시가 지지하고 뭐 위로 올랐다 내렸다 그렇게 하면은 매매를 좀 하지 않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 방향으로 좀 뻗어가는 흐름 나올 때만 대응하고요. 지수의 상하단 변곡점 양 옵션의 첫 번째 별값 표시해드리면 거기 도달했을 때 움직임 어디로 가는가 시세 확인하면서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관심사항은 외국인의 매매 동향, 외국인 거래소 현물 계속 매수를 해가는지 매도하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선물 뭐 대량 매수나 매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 그리고 삼성전자 5일선 지지 여부 보셔야 되겠고요. 여기 차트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뭐 거의 시가 비슷하네요. 요 가격 정도 209만원 선 지지하는지 확인. 요거 지지 못하면 여기까지 내려오죠. 206만 6천원 다 변곡점입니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선물지수 일간고가 281.95 아침에 빠르게 회복해서 돌파해서 올라가는지 이게 오늘 아침에 주요하게 보셔야 될 사항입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간 고점 뭐 전일 야간 선물 종가이기도 한데요. 281.95, 281.95 기준으로 해서요. 상단은 지금 3일째 계속 똑같습니다. 상단 위쪽 추세 변경선, 파란색 선이 위쪽에 있는데요. 표시가 나오진 않습니다. 지금 위쪽에 283.05, 그리고 하단은 여기 5일선 280.45 이렇게 하단 잡아놓고요. 개장 직후에 281.95 기준으로 해서 위로 볼린저 밴드 상단 282.25, 282.25 여기 돌파하면 매수, 밀리면 전일고가 281.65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 일단 가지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탈하거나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꼬리 달리거나 움직임이 조금 불안정하다, 방향을 뻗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싶으면 좀 지켜볼 겁니다. 충분히 진폭이 형성된 다음에 양 옵션의 첫 번째 별값 표시해드린 지점 넘어가는지 이탈하는지 확인하면서 들어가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또 하나 확인해야 될 게 있죠. 처음에 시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광판 프로그램에서 개장 후에 들어오는 데이터 가지고 계산되는 오늘 하루의 차트상의 중심 가격 노란 동그라미로 똑같이 표시를 해드리는데요. 두 개를 다 넘어가거나 이탈하는 흐름 확인하고 요 주요 가격들 보면서 대응 시도하겠습니다.
자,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을 하고요. 야간의 선물 방송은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11시까지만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시 30분 전후에서 오후장 매매 전략 게시판에 올려드리고요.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를 진행해 드립니다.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통해서도 방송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